설명 다 안 해주시고 맨날 애들끼리 뭐 시켜요.
음, 그래. 자, 줄거리 갑니다. 서울의 명문 국립대학교 연세대인가? 사회계열의 사회계열이 약간 데모 많이 해 원래. <laughs> 사회계열이 <laughs> 데모 많이 하는 애들 계열이 얘네들이 사회 문제 심각하니까. 제작하던 병국은 불원 유인물을 제작하여 배포하였다가 긴급조치법 위반이니까 당시 시대상 사건. 그렇죠? 그리고 이거 자체가 이제 독재니까는 독재 항거한 거죠. 제적된 뒤 제적돼 그 당시 제적됐다는 건 완전 큰일이야 이건. 시골에서 대학 명문대 갔는데 그건 방구 치는 거 있잖아 이렇게. 에? 근데 막 제적 데모하고 제적됐다? 그때 고향 못 돌아가 걔네들. 응? 고향 잔치하거든 원래 합격하면. 고향이 석교마을로 돌아와요. 공간적 배경 잘 봐야 됩니다. 공간적 배경은 박스 쳐요. 인물은 동글뱅이 치고 돌아온다. 무기력하게 돌아오겠죠. 자, 무기력하지. 무기력, 무기력이 되게 많지. 그러니까 얘는 두 가지가 다가 있는 거야. 이상과 자유를 꿈꾸면서도 도요새의 하락을 보면 또 무기력한 걸 갖고 있는 게 병국인 거야. 그 왜 무기력하게? 그 당시 군부 독재에 우리나라 많이 잡혀갔잖아. 몇십 년간 지금 독재 살았거든 우리나라가. 그때 있었던 지식인들, 그러니까 지식인이야 얘 지금 이거. 지식인들이 무기력하게 살았다라는 걸 증명하는 거야. 무기력성도 되게 많았었어요. 왜? 무기력하지 않고 유기력했으면 잡혀가지고 고문당하거든. 그럼 무기력성도 항상 포함되어 있는 거야. 이후 병국은 실향민, 여기서 나오죠. 아버지의 관점, 분단. 우리 재산을 늘려가는데 관심 있는 어머니 속물적인 인물. 그 재수라는 동생 병식인데 얘도 물질적 가치관, 비인간적, 더불어 살게 된다. 고향에 내려온 이후 절망적인 삶을 살아가던 병국은 동진강 일대의 환경 문제에 갑자기 관심을 두게 되는 거야. 그동안 정치 문제에 관심 두다가 고향에 와서 환경 문제에 눈을 뜨고, 이게 이제 이 작품이 뭐라는 거야? 소설 문학 작품의 사회 문화적 가치. 이 작품을 읽고 너희는 사회 문화적 가치 뭐해? 소설이라는 작품의 사회 문화적 가치를 떠올려라 이런 뜻인 거지. 됐습니까? 자, 간다. 나는 석교천 물을 떠온, 자, 나는 병국이다. 병식이 아닌 거야. 그리고 병국의 시점이고, 자, 몇, 인, 몇 인칭인 거야 얘는? 일 인칭인 거야. 근데 일 인칭이면 또 뭘로 가야 돼? 이게 관찰자인지 주인공인지 봐야 되는 거야. 맞니? 시점 판단 잘해야 됩니다. 뭐라고요? 시점 판단. 특히 이 소설 자체가 원래 소설은 처음부터 끝까지 시점이 하나야. 근데 얘는 지금 시점이 총 몇 개 종류가 있어? 네 개 종류가 있어. 병식이, 병국이, 아버지, 전지적. 그래서 어느 부분이 뭐다라는 시점 문제는 무조건 나온다라는 거. 그래서 스스로가 시점 문제를 판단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거.
나는 석교천 물을 떠온, 석교천 물을 왜 떠오는 거지? 오염, 환경, 지가 무슨 그거야, 환경부야, 환경부 지금. 야, 이거 어디서 어딘지 아닌 거지? 요새 그것이 알고 싶다 이런 것도 하는데. 추적 육십 분, 이명박 대통령, 사대강, 대운하 사업, 뭐 있어 그요? 녹조, 녹색물. 그 나 일주일 전에 봤는데 미터글라스에다가 딱 뜨잖아. 녹색 라떼, 녹차 라떼 그대로 있는 거. 그 안에 독성이 청산가리에 수백 배 되는 독성이 있는 박테리아가 살고 있다고 하지. 그거를 좀 낙동강이거든, 그 사대강이. 그걸 대구 부산 시민이 지금 정제해가지고 마시고 있다 이렇게 들어가는 거야 지금. 녹조물을 정수, 정수장이 있어. 근데 너무 더러운 물 녹조인데 환경부는 뭐 괜찮아요, 괜찮아요, 마, 마실 수 있어야지만 이제 추적 육십 분에서는 미터글라스에 그 녹차, 녹차를 딱 보여주면서 진짜 이거를 아무리 정수한다고 마실 수 있는 물 맞아? 막 이렇게 문제 제기했던 게 있었어. 일주일 전이야. 지금도. 사대강 운하에 대한 부분이야. 녹조된 거. 미터글라스에 종이를 붙이고 볼펜으로 날짜와 시간을 적었다니까 오염 원인을 밝히자고 하는 거. 오염 원인은 왜냐면 환경에 좀 관심 가졌으니까. 코르크 마개로 주둥이를 닫고 시험관 꼬지에 꽂았다. 시험관 꼬지를 들고 둑길로 올라섰다. 갈대와 풀이 재말라버린, 자, 재말라버렸다라는 것은 황폐화되어 있는 석교마을이야. 과거엔 안 그랬는데 석교마을이 왜 재말라가는 거지? 못됨시. 못됨시 그래. 산업화로 인한 공장이 석교마을에 많이 들어왔거든 지금. 공장에 뭘 버려? 폐수, 기름. 이게 어디로 들어가? 논밭. 어, 황폐화되는 거야 지금. 그리고 원래 논밭 자리에 공장 들어오니까 논밭 팔고 다 떠나고. 이거야. 쟤 말라버린. 만여평의 공한지가 한쪽으로 펼쳐져 있었다. 공한지가 뭐니? 농사를 지을 수 있는데도 아무것도 심지 않고 놀리는 딸 공한지라고 한다. 자, 벌레는 물론이고 지렁이 외 환경, 환형 동물조차 살 수 없으면 버려졌다는 건 아예 그냥 지렁이도 원래 땅속에 잘 사는 애거든. 얘까지 못 사니까 그만큼 오염이 됐다. 이 땅에도 내년이면 연간 오만 톤의 아연을 생산한 아연 공장 착공식이 있을 예정이란 신문기사니까는 땅을 질 수 있는 공한지 놔두는 것은 이제 공장 들어올 장인 거고 급격하게 산업화되고 있는 거고. 거기다 또 하필이면 아연이야. 중금속이야, 중금속. 중금속. 내가 중학을 졸업하던 해까지는 이 들녘은 일 등 호답 너무 좋았던 땅이었다. 가을이면 알곡을 매단 볏대가 가을바람에 일렁였다. 과거의 풍요로운 모습을 뭐하고 있다? 회상하고 있다. 야, 이 작품은 어렵지 않다. 선생님 개인적으로는 그래. 풍요로운 모습. 참새떼의 근접을 막는 허수아비가 섰고 사방으로 쳐진 비닐띠가 햇살에 반짝였던 과거. 바다를 끼고 있지만 석교 마을은 어업보다 농업 종사자가 많은 부촌이었다. 원래 무슨 문제 많이 기억해야 되는 건지 아니?
내용일치 문제 많이 기억해야 돼. 근데 내용일치 앞에 수식어 뭐가 붙어? 얘가 중요해. 째째한 내용일치 아까 푸는 방법, 이거를 대응하는 방법 뭐라고 했어 아까 선생님이? 적어봐.
단어 하나.
어, 좋았어. 선택지를 구성하는 단어 하나하나마다 뭘 판단한다? 오엑스 판단한다지. 선택지를 이렇게 오엑스 판단하는 습관이 있으면 언젠간 넌 틀린다. 수능보다 내신 선지가 더 지랄 맞아요. 왜? 변별력. 앞으로 족보 문제 풀 때 이렇게 할래 안 할래? 근데 아 숙제니까 빨리 풀어야지 하고 탁탁 탁 맞아 빡 그렇게 해서 맞을 수 있거든. 안 돼? 연습할 때도 하나하나 오엑스를 판단하면서 풀려고 노력하시기 바래요. 그러면 실수하지 않고 와요. 이건 고일, 고이, 고삼 내신 내내 고이, 고삼 국어 올라가면 더 이게 심해져요. 지금 그 싹을 잘라야 돼. 아니요 선생님, 전 태어날 때도 꼼꼼했어요 선생님. 전 제 배꼽에 있는 실밥도 개수가 몇 개인지 알고요. 농담이지만 그러면 되지만 그게 아니잖아. 이거 연습하셔야 됩니다. 내신 선생님은 반드시 이거 하나 틀리게 합니다. 구십팔 퍼센트 맞는 선지 줘요. 이 퍼센트 틀린데 얘 못 잡으면 안 돼. 일 등급은 일 등급만 얘 잡아요. 그 다음. 자, 마을 입구 들길에서 나는, 자, 이거 마을 입구 들길이죠. 이거 뭐라 그래? 공간적 배경이야. 이거 째째한 내용일치 문제 나올 수 있습니다. 나는 이명감을 아연공장 착공식에서 만났다. 이렇게 나간다고. 근데 우리는 뭐야? 만나기 만났으니까. 근데 어디서 만났다? 마을 입구 들길로 온 거야. 됐지? 자,
그럼 이거 공간이 계속 변화하면서 서술한다 이렇게 하면 맞는 거예요?
공간의 이동을 할 수 있는 거지. 봐. 지금 여기 어디야? 여기 마을 입구 들길 아니잖아.
네.
석교천이지. 지금 어디로 왔어?
아,
공간 이동한 거지. 나는 서술하나는 공간 이동한 거야. 공간 이동, 시선의 이동도 되게 중요한 문학적인 능력입니다. 맞니? 어허. 그러니까 공간은 어떻게 한다? 박스 치는 거야. 그래서 어떻게 보면 석교 마을이지만 이명감, 인물은 동그라미 치고. 자, 오른쪽 보자. 공업단지가 마을에 미친 영향, 폐수로 인해서 농업이 붕괴됐고 농사를 못 짓게 된 마을 사람들이 농장, 공장 노동자로 어렵게 살아가고. 왜 어렵게 살아가는 줄 아니? 뭐가 없어서 이들은. 그러니까 노, 공장 노동자로 시켜줬단 말이야. 청장년들을. 왜? 회유하려고. 공장에서 미안하니까. 회유하려고 시켜, 회유하려고 공장 노동자로 취직을 시켰지만 그 청장년들은 뭐가 없어?
기술력이 부족해요. 그래서 그냥 어렵게 살아 그냥 막노동만 하는 거야. 경비일 보거나. 환경오염으로 사람들 건강도 악화돼. 기관지염이 생겨. 가래가 나와. 검은 가래. 그리고 땅 투기로 마을 공동체는 무너지는 공업단지, 즉 산업화가 마을에 미친 영향이지. 산업화가 마을 사람들, 마을 공간, 마을에 있는 사람들 개인적으로 공간적으로 미친 영향들. 그 다음 이것도 참 많이 변했죠, 영감님. 마을 경로의 부회장 임영감이 물었다. 공업단지가 들어서고 말이지. 공업단지가 들어선 게 환경변화 원인인 거야. 임영감은 회갑 연세로 석교마을에서 삼 대째 살고 있는 읍서기 출신이었다. 읍서기니까 나 똘똘한 거야. 변하다마다 십 년이면 강산도 변한다지 않는가. 공업단지가 들어선 지 벌써 팔 년째네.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이렇게 망했지. 우리 땅이 이렇게 망했지. 언제부터 농사를 짓게, 못 짓게 됐나요? 그 기자야? 이렇게 물어봐. 공단이 들어서 이태 동안은 그럭저럭 농사를 지었더랬지. 아직 오염이 덜 됐으니까. 이태째는 이런 거 이제 내용일치 째째한 거.
이태가 얼마예요?
이 년. 자, 이 년이고, 자, 지금 팔 년 된 거야. 알겠니? 째째한 거 뭔 줄 아니? 석교마을에 공업단지가 들어선 지는 십 년이 지났다. 맞아 틀려. 십 년 나왔잖아. 근데 십 년, 아니 십 년 아니야? 팔 년이야? 십 년이면 강산도 변했다고 했지 공업단지가 시되니까 십 년이 아니야. 이게 바로 뭐야? 째째한 내용일치라는 거야. 내가 째째한을 붙였어. 조심해야 된다, 째째. 그럼 째째한 걸 이겨내려면 뭐 해야 돼? 확인해야 돼. 단어마다 확인이야. 단어마다 오엑스고. 이런 거 틀려오지 마. 정말 유치하지만. 자, 농사를 아예, 그래서 농사 아예 못 졌어. 이태 동안 졌어.
졌어요.
이 년간은 농사를 졌어. 또 아예 공, 공업단지 들어오자마자 농사는 다 포기했다가 아닌 거야 또. 이런 게 째째한 거야. 치사빤스 똥빤스라고 하지. 조심해. 분명 문제 유형 얘기했어. 그런데 이듬해부터 농사를 망치기 시작했어. 못자리 기름물이, 아이고 요거 공업단지. 모를 내도 뿌리채 썩어버리니 결국 배농했지. 자, 안타까움. 자, 이 작품은 심리 파악이 너무 유치하다고 했었습니다. 심리. 자, 여기 보자. 자, 작품의 사회문화적 배경, 작품에 반영된 사회문화적 배경, 성장 중심의 가치관이 팽배하다. 공동체적 가치보다 개인의 물질적 가치가 더 중요시되는 사회문화적 배경. 산업화 도시화로 인한 무분별한 개발 풍토가 자리잡은 사회문화적 배경. 너무 쉬워요. 척 보면 척이죠 그냥.
다시 왼쪽 갑니다. 이 소설은 산업화가 진행되는 시기이면서 동시에 민족 분단의 문제가 여전히 숙제로 남아있던 시기죠. 천구백칠십 년대가 민족 분단이. 그러니까 민족 분단의 문제가 뭐였니? 서로 좌우익의 좌우익 이데올로기의 극한 대립이 살아있던 데죠. 이때 도끼만행 사건부터 보면 육십 년대만 도끼만행 사건, 간첩단 사건, 어? 서로 막 공산당 빨갱이, 김일성 혹부리 도깨비였어요. 우리 어렸을 때 도깨비 그림 많이 그렸어. 김일성 그림. 혹은 진짜 크게 그리고 막. 배경으로 공해 문제와 분단 문제 두 개가 있는 거야. 분단 문제는 누구한테 걸려? 아버지한테 걸리는 거지. 전체 사 부인 거고, 자, 시점이 달라진다. 중요한 거 복습하는 거야. 일 부는 병식이, 병국이, 아버지가 일 인칭 서체로 드러나는 거야. 또 각각이. 근데 각각 일 인칭인데 일 인칭 각각 관찰자인지 주인공은 또 달라. 일 인칭 다 주인공도 아니고 일 인칭 관찰자도 아니고 이것도 판단해야 돼. 사 부는 전지적인 거야. 어머니와 병식을 통해서는 부정적인 무한 욕망, 아버지 통해서는 분단 문제, 상처. 도요새는 아버지와 병국에게는 뭐다? 정신적 유대감 아까 얘기했지. 아버지에게는 고향을, 병국에는 정신적 자유를 상징하는 이 도요새인 거야. 아버지의 고향이지 병국한테 고향이 아니야. 아버지한테 정신적 자유가 아니야. 병국한테 정신적 자유야. 그죠? 정신적 상태를 치유해주는 역할도 해. 치유까지 가는 게 도요새야. 하지만 나중에 무기력함도 느끼지만 완전 다 큰 줄거리 얘기한 거야. 오케이. 그 다음 보상 문제는 어떻게 해결됐나요? 관에, 관청에 폐수 군출 금지 가처분 신청도 법적으로 냈어. 그러나 폐농한 마당에 소장이 문제인가? 소장이라는 건 이제 판, 법정에다 낸 거야. 용지보상대책위원회를 만들어 정합공단 측에 항의했지. 공장에서 쏟아내는 기름 찌꺼기 때문에 땅을 망쳤다고 말이야. 일 년을 넘어 끌다 끝장에는 동남만 개발공사에서 동남만 개발공사라는 개발 중심주의야. 그러니까 부정적인 단체야. 여기서는 땅을 사들이로 해서 삼 년 연체로 보상을 받긴 했지. 우리만 손해를 봤지 뭔가. 옛날부터 그런 사람들과 싸워 총무리가 이긴 적이 있던가. 공단 측은 수수방관한 겁니까? 뭐 아무것도 안 했습니까? 뭐 내버려둠 보고만 있으면 순화한다. 왜 수, 순화한다는 건 이게? 이게 한자어기 때문에 그래. 한자어기 때문에. 한자어를 고유어로 바뀌는 걸 우리말 순화라고 그래.
여기 나왔으니까 얘기하는 거야. 공단 측은 내버려둔 셈입니까? 보고만 있었습니까? 라고 하는 게 더 순화적인 것이다 라는 뜻인 거야. 공단에 대한 비판적 태도가 드러난다. 그때나 지금이나 그 사람들 태도는 대단해. 이 어디야? 공단 사람들이 공단 사람들이야. 개발주의자, 개발주의자를 얘기하는 거고. 지도에 등재도 안 된 촌이, 그러니까 완전 꽝촌이 석교마을. 자기네들 입주로 크게 발전했는데 이게 뭐, 이게 뭐니 이거? 개발 중심 논리지. 이름 뭐하는 거야? 야, 개발 중심 논리 원래 누가 누가 제일 먼저 썼는 줄 아니? 일본. 일본이 우리나라 삼십육 년간 독재하면서 뭐라 그래? 미개한 조선 우리가 근대화 시켰다가 일본의 개발 논리인 거야 그게. 산업화 근대화 도로 까고 철길 깔아줬잖냐고 고마워해야지. 이게 일본의 논리야. 그 같은 논리야 이게. 성장 중심의 가치관. 좀 쉬워 소설이. 땅값 천정부지 올랐으니 팔자 고치지 않고 우기더군. 그들의 얘기야. 이젠 귀에 익은 소리지만 그때만 해도 생경한 수출입국이니 중공업 시대니 지엠피니 하는 소리를 귀에 딱지가 않도록 들었으니까 그 당시에 이거를 뭐하냐면 홍보수단이었어. 홍보수단 멘트였어. 홍보수단 언어들이었어. 티비방송 신문 매체에서 박정희 어, 수출입을 잘해야 수출입 달성 백만 달성 천만 달러 달성해가지고 상 주고 막 그랬다고. 박정희 대통령 막 정주영 상 주고 김우중 상 주고 막 했던 거. 삼성 이병철 상 주고 막 했던 거야. 중공업 시대다. 지엠피가 우리가 오천 달러다, 만 달러다. 지금 얼마야 지엠피? 우리나라 삼만 팔천 달러? 엄청 올라왔어. 옛날에 천 달러, 백 달러도 안 됐던 때야 지엠피가 일 인당. 지금은 삼만 달러. 엄청난 거지. 귀에 딱지가 않도록 들었지. 공단 측은 마을 대책위원과 촌로들을 도청해서 술 타주면 선심성 회유, 회유하는 방법. 안 되다. 나중에는 마을 청장년 자기네 공장에 취직해주겠다고 흐지부지 끝났어. 회유해가지고 우리가 싸우는 것도 그냥 흐지부지 끝났어. 어르신들 또 혜택을 받나요? 우리 둘째 놈이 제대하고 와 있던 참이라 피브이씨 공장에 들어갔었어. 화학 공장이야 이것도. 화학 플라스틱 공장. 제놈이 배운 기술 있어야지. 월급 몇 푼 받아와 제 밑 닦기 바빠. 딸려는 바람이 들어서 서울로 떠났어. 거기서 공장 노동자 딱을 만나 월세방 살아. 자, 거기서는 어디야? 서울에서 공장 노동자 짝을 만난 건 딸이야 아들이야? 딸이야? 내가 왜 물어봐 이거? 째째한 내용일치 문제.
즉 산업화로 농어촌이 붕괴된 모습을 여기나 서술자 누구야? 일 인칭 주인공 서술자 나병국이가 임노인과 대화를 하면서 뭐가 드러나? 산업화로 붕괴된 이게 드러나고 있는 중이야. 됐니? 내용 어렵지 않지? 자, 기침도도 가래침을 뱉었다. 여보게 젊은 양반, 이 가래침 좀 봐. 새까맣지 않은가? 처진 거야? 기관지병이 걸린 거야? 서남풍이 불 때면 굴뚝매연이 이쪽으로 날아와 우리 마을도 해소병처럼 병처럼 기가 컬럭컬럭 하는 거야. 기관지병 걸린 사람이 한둘이 아니라네. 매연이지, 매연. 공장 매연. 환경오염. 그 당시 땅값이 올라서는 땅 팔아 벼락부전사가 있겠네요. 약간 이제 그 절충을 보려고 하는 거야. 긍정적인 면도 있지 않았을까요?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목돈 준 사람도 있지. 돈이라는 건 써본 사람이 쓰는 거지 온전할 게 있나. 꾀맥 사기를 많이 당해서 이태 이 년을 못 넘기고 다 거덜났어. 백수건달 된 사람들은 도외 도시로 나가고 막노동하다가 식솔 데리고 떠났지. 난리가 따로 있게 되니까 또 난리야 난리. 난리 나네 난리 났어. 쉬워. 석교도 많이 달라졌어요. 세상 확 바뀐 게지. 개벽이래 말이야. 천지개벽했어요. 어르신은 요즘 어떻게 소일하시나? 재미없지? 아, 진짜 재미없는 소설이야 이거. 아, 진짜 재미없어. 아, 가르치는 나도 그래. 그냥 어쩔 수 없어. 젊은이가 창피한 것도 다 묻는 그래도 그 뭔가 통닭집에서 닭 사주는 봉지 있지? 나 그거 하고 있어. 뭐 너 놀고 있어 할아버지가. 나는 죽은 땅 공한지 건너 공단 쪽을 보았다. 화학공장들로 이루어진 비단, 비단지였고 정유공장, 플라스틱 다 안 좋은 것들이야. 이게 다 매연 엄청나게 나오는 공장들. 하필이면 또 공장도 또 다른 공장이 아니라 매연과 <laughs> 오염물질이 정말 많이 나온 폐수가 많이 나오는. 자, 솟은 굴뚝 여기서 연기가 피어올랐다. 검은 연기, 노란 연기, 회색 연기가 바릇바닥에 날려 정권을 눌렀다. 집진기가 집진기가 뭐 하는 거야? 먼지 빨아들인 기계. 제대로 작동이 가동이 되는 공장이 없음을 나는 알고 있었다. 고장으로 집진기가 못쓰게 되었거나 노화되어 성능이 매연 대책이었다. 됐지? 자, 변해버린 석교마을의 의미. 환경 오염됐다. 농사 짓지 못했다. 농장 고동됐다. 기반됐다. 자연 파괴, 인간 파괴로 이어졌다. 자연 파괴, 인간 파괴로 이어졌다. 자, 소, 서술 방식. 임영관과 병국의 대화 통해서 자, 요, 요건 중요하다. 요건 별표 치자. 요건 별표 치자. 보여주기 간접 제시 방법. 빨간색, 빨간색. 그러니까 지금은 직접 제시가 아니라는 거야. 직접 제시 방법이 아니라 소설에서 자주 나오는 거지. 보여주기. 간접 제시를 다른 말로 뭐라고 그래 이거? 뭐 한다 그래 이걸? 대화와 행동으로 하는 거. 대화 행동으로 하는 거 뭐라고 한다? 보여주기 간접 제시 방법이라고 한다.
맞니? 오케이? 자, 나는 제방길을 따라 동진강 쪽으로 다, 뭐 하고 있는 거야 지금 또? 공간의 이동. 해안 쪽 하늘은 해안 쪽 하늘 노, 놀, 노을이 자주색이니까 몇 시겠니 이거 지금? 오후 여섯 시에서 일곱 시 가고 있다는 뜻인 거야. 해질녘이라는 거고 침침해 갔다. 나는 석탑 서점 들렀다. 공간적 배경 또, 또 이동했어. 공간, 공간. 오후 세 시에 바닷가로 나왔다. 야, 이미 야 오후 세 시인데? 그럼 야 노을이 자주색, 그럼 이거 세 시, 여섯 시가 아니잖아 아직은. 원래 노을하면 이건데 지금은 두 시, 세 시에 벌써 노을 지는 거야 이거 지금? 시간이 안 맞아? 세 시야? 이거 다음에 이건가? 오후 세 시 바닷가 나왔다고 치자. 다섯 시간 오전에, 오전에 다섯 시간 정도 석교천을 오르면서 시간차를 두고 비터거니까 하루, 지금 하루지 하루. 지금 하루의 일과 쭉 시간 흐름이지 이거 지금. 하루 일과지. 이해되니? 시간의 흐름이, 흐름이 있는 거지 지금? 이해돼? 그러면서 세 시에 이건 이제 보고 있는 거고 세 시에 바닷가로 나온 거고 오전에 다섯 시간 동안 석교천을 오르내며 시간차를 두고 미터글라스에 석교천 물을 수거한 참이라 허기 염습했고 밤을 몰아오는 바닷바람 차가웠고. 그럼 얘는 언제야? 애매하네. 얘 다음에 얘야, 얘 다음에 얘야. 다시 또 밤 됐어 또. 밤 됐어. 시간이 흐른 거야 또 밤 됐어. 점퍼집발을 못 갈 당경을 석교마을에 눈을 주었다. 잿빛 하늘 하늘을 눈을 석교마을은 읍실의 모습이 아니었다. 그럼 느낌상 석탑 서점이 먼저야? 동진강이 먼저야? 야, 이거 애매하다. 전체 문맥상은 석탑 서점 들러서 오후 세 시에 바닷가로 나왔고 나와서 본 아, 동진강 쪽으로 흘렀는데 바닷가는 또 뭐야? 하늘을 보니까 노을이 되면서 피곤하고 그다음 밤을 몰아온 바닷바람 그러니까 밤이 되는 거야. 그러면서 잿빛 하늘 아래 눌려있는 석교마을은 이것도 잿빛이고 그럼 여섯 시고. 나 혼자 그냥 까다롭게 얘기하는 거 선생님이 그냥. 당시 저도 좀 약간 애매합니다. 지금 이거 순서가. 사십여 초과는 그새 절반 줄었고 알록달록 기와지붕의 새동. 자, 이거 봐라. 알록달록한 기와지붕 긍정 부정. 부정이지. 그러니까 물론 초가보다는 <laughs> 기와지붕이 좋지. 근데 얘는 언제야? 예, 예전이잖아. 예전 공동체가 좋았던 석교마을인 거고 얘는 산업화가 된 거야. 그때 무, 무슨 운동이었지 그때?
자, 알록달록 기와지붕 좋아 보이지만 산업화로 새마을 운동되면서 근대화가 된 마을이지만 비인간적 마을이겠지. 이것도 문학 문제 잘 나올 수 있어. 포장된 앞길에는 시내버스 한 대가 달리고 있었고 마을 뒤에 갈던 언덕의 소나무 숲은 매연으로 고사해서 민둥산으로 버려져 있는 폐, 폐허가 된 마을. 자, 산 뒤로 여기까지만 하자. 여기까지 한다. 열동의 오 층 아파트가 모서리를 보였다. 재작년과 작년에 걸쳐 신축된 아파트를 석교 단지라 불렀으니까 이게 긍정적인 공간과 부정적인 공간인데, 물론 이게 석교 단지 긍정이라고 하면 너도 개발업자인 거야, 이 자식아. 속물적인 놈. <laughs> 알겠냐? 이게 이렇게 문제 나올 수 있어. 봐봐. 아파트 좋지. 또 하나 이거 볼래? 아까 나왔던 알록달록한 기와지붕 얼마나 좋아. 파란색 막 이렇게 했잖아. 하지만 이, 이 작품에서는 산업화 근대화로 공동체를 파괴한 공간이 될 수 있는 거지, 이게 지금. 맞죠? 그리고 석교 단지도 산업화 근대화된 공간인 거고. 지난 여름 엄마가 산 거야, 엄마가 이거를. 저 단지 중 십팔 평형 두 채를 빚을 내어 잡았어. 그러니까 속물적이지. 투기지. 투기한 거야, 투기. 자기가 살려고 잡은 게 아닌 거야. 이어 발표된 부동산 투기 억제법에 걸려가지고서는 매기, 팔 수 있는 시기를 잃었다는 뜻인 거야. 매매할 수 있는 시기를 잃어서 전세를 놓고 있으니까 대략 난감해진 상황. 동진강 제방둥길을 내려가 하수구의 삼각주 갈대밭이 멀리 보이는 지점까지 왔을 때 공간이동 계속하고 있어. 남자 둘이 이쪽 걸어와. 거리가 가까워져 둘의 덮벌 머리카락이 드러나고 나는 공단공으로 짐, 짐작했어. 한 녀석은 등산백을 메었고 복장도 등산복 차림이었어. 거리 오십 미터 가까웠을 때 등산백을 매지 않은 녀석의 걸음걸이가 눈에 익었어. 병식 동생이었다. 등산백 있지, 백. 백을 맨 놈은 그 친구 쪽, 쪽, 쪽제비인가 있었잖아, 왜. 그지? 등산백 왜 맸을까, 얘? 죽은 새 담으려고. 어. 거기에 얘 병식이는 매지 않았지. 그러니까 따라간 거긴 해. 따라간 거기는 해, 그냥. 이것도 의미 있는 거고. 이렇게 뭐 이런 것까지 나오겠니? 부동산 투기 억제법 이런 게 왜 나와 여기서 갑자기. 오케이? 자, 오늘 여기까지. 여기까지 할게요. 마치겠습니다.